2008년 이후 무려 11년 허리 수술, 스캔들 끝없는 부진 세상은 말했죠 타이거는 끝났다고 오. 하지만 2019년 4월 그 전설이 다시 돌아옵니다 오거스타 내셔널 마스터스 최종 라운드 붉은 셔츠를 입은 우주는 마치 전성기의 타이거처럼 움직였고 18번 홀, 마지막 퍼팅. 타이거 우즈가 15번째 메이저 우승을 합니다. 무려 14년 만에 마스터스 우승입니다. 그는 두 팔을 번쩍 들고 갤러리의 함성 속에서 아들 찰리와 뜨겁게 포옹합니다. 1997년 처음 마스터스를 우승하던 날, 그는 아버지 얼 우즈와 포옹했었죠. 22년이 흐른 후, 그 장면은 아들과 이어집니다. 이게 바로 골프 역사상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아닐까요?